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일본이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예정대로 강행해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국내 시민사회단체들은 일본 정부가 과거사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며 공식 사죄를 촉구했습니다. 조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본 시마네현이 주최하는 다케시마의 날 기념행사가 강행됐습니다. 주변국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진행된 이번 행사엔 현역 국회의원들뿐 아니라 일본 정부 당국자로는 처음으로 차관급인 시마지리 내각부 정무관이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가행사로 승격을 유보하겠다던 일본 정부가 노골적으로 지원 의도를 드러낸 것입니다. 독도지킴이로 알려진 가수 김장훈 씨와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 독도 문제 전문가들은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강행한 일본 정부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제가 눈이 노안이 있으셔가지고 안 보이실 텐데, 예. 시작해서 일단 제 블로그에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블로그를 안 하셔도 됩니다.
아울러 일본 정부의 과거사를 인정하고 사죄할 것을 촉구하는 한편 우리 국민들도 독도 문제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첫 번째 의외였어요, 굉장히. 그래서 어, 좀
가수 김장훈 씨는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일이 일제가 독도를 시마네현에 강제로 편입 고시한 날이라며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강행한다는 건 일본이 과거사에 대해 전혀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알면서 잠깐만, 예수님 전화 한 통만. 아니, 아니, 아니. 분위기 때문에. 그리고 오른쪽에 링크가 들어가고 있어요.
아울러 일본이 과거에 잡혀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게 안타깝다며 독도 문제는 논리적, 평화적으로 해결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잠깐만, 여기 좀 한번 좀 에스엔에스 잘 못하시는 분들 이 기회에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일본은 과거에 잡혀서 현재를 못 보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로 나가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안타깝고, 역사적인 자료나 국제법을 보면 반드시 나오는 것들을 자꾸 왜곡을 시키기 때문에
일본이 국제사법재판소에 독도 문제를 회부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세종대 호사카 유지 교수는 한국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국제사법재판소 회부는 소용없다며 일본도 이를 인식하고 있어 다케시마의 날 행사 등 여러 가지 제스처를 취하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은 아니고요. 어, 지금 이예수 선생님 트위터와 알다시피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일 날까지 제가 이벤트를 준비하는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하면 그 다 이게 약간 사회적 한계 다양한 그 사람입니다.
아울러 일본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을 통해 사실상 독도 문제를 포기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 뭐 일본 티비도 와주셨지만 제가 반일 가수의 대표
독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실효 지배 자체를 인정한 것은 사실이었지 않습니까? 어, 그것을 현재 여러 가지 이유를 붙여서 다시 부활을 시키려고 하고 어, 있을 뿐이다. 어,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독도 문제에 대한 관심을 고조시키기 위해 다양한 방안들도 제시됐습니다. 김장훈 씨는 삼일절까지 독도 사진으로 독립운동을 펼치겠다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셀이라고 외국 애들은 다 아니까 바꿨거든요.
김 씨는 전 국민 중 천몇 명이 가지고 있는 피씨와 노트북, 모바일 기기의 배경화면을 독도 사진으로 바꾸자며 김 씨 블로그에 올려진 다양한 독도 사진 활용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는 백사십 자 안에 링크 주소까지 들어가야 되기 이런 일 번, 이 번 게시판에 사진이 들어가서 그
시민단체 반크는 독도가 표기된 세계 영문지도 배포, 대한민국 문화 콘텐츠를 활용한 독도 영유권 확보, 독도 문제가 일본 제국주의 과거사의 산물이라는 인식 확산 프로젝트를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독도에 앞서서 명성황후 시해 사건, 헤이그 특사, 일본군 위안부 그 할머니, 또 독립운동. 우리한테는 독도 문제가 영토 문제가 아니라 백 년 전 일본 제국 침략 과거사한 거를 전해서.
한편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독도 영토 수호대책위원회는 지난해 독도야 사랑해 캠페인을 펼치고 다섯 개 권역별로 세미나를 진행하는 등 독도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 노력한 바 있습니다. 한국의 새 정권 출범을 며칠 앞두고 열린 일본 다케시마의 날 행사로 한일 양국 간의 긴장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과거사에 대해 정확히 인식하고 책임 있는 자세를 취하는 한편 우리 정부와 국민들도 독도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갖고 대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C채널 뉴스 조은입니다.
한편 북한도 논평을 발표하고 일본 정부 인사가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참석하는 것에 대해 비난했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일본 당국의 노골적인 침략 선동이란 제목의 논평에서 일본 정부의 차관급 인사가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참석한 것은 우리 민족의 영토 주권에 대한 엄중한 유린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통신은 독도에 대한 일본의 강탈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교활하게 확대돼 왔다며 남의 영토를 노려온 일본의 체질은 세기와 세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일본은 지난날 패망한 일본 제국주의의 역사를 되돌아보며 교훈을 찾아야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십오일 영 시를 기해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대한민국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박근혜 정부 출범을 앞두고 기독시민단체들이 새 정부 출범 이후의 방향과 역할을 모색하는 연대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은 오는 이십오일 국회에서 육만여 명의 국내외 축하객들이 함께한 가운데 공식 취임식을 갖습니다. 그동안 당선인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통해 정부 조직 개편과 내각 구성, 비서진 인선에 주력해왔습니다. 이십일일에는 오 대 국정목표와 스물한 개 전략, 백사십 개 국정과제를 발표하며 새 정부 출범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새 정부 출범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이른 가운데 기독 시민단체들이 박근혜 정부에서의 시민운동 방향과 당선인의 분야별 공약을 점검하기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노동 분야에 대해 발제한 평화누리 우상범 실행위원은 비정규직 축소와 차별시정, 정리해고 요건 강화, 노사정위원회 역할 강화 등 당선인의 노동 공약에 중요 노동 현안이 거의 담겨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실현할 구체적 재원 마련 방안과 정부 조직 내 노동 전문가 참여 부족 등을 한계로 지적했습니다.
이에 우 실행위원은 기독 시민운동이 노동 친화적인 국민 여론 조성과 노동관계법 정비 등에 관심을 기울여 당선인의 노동공약이 실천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무엇보다 기업들이 노동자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감시자 역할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기업이 돈을 벌게 된 이유는 당연히 소비자들, 고객들이 물건을 사줬기 때문에 그렇죠. 소비자와 고객은 결론적으로 노동자들입니다.
주거와 부동산 분야에 대해 발제한 희년함께 고영근 사무처장은 거래 활성화와 투기 수요 차단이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에 대한 정책 과제라며 부동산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세제 정책을 활용해 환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고 사무처장은 이것이 공평한 토지권과 주거권을 보장하는 성경 속 희년정신의 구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땅에 대한 평등한 권리와 주거에 대한 권리를 보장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실천 사항들을 제도적으로 이루어지기 전에 이렇게 실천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교회적으로 이렇게 해야겠죠.
포럼에서는 당선인이 내건 정치쇄신과 검찰개혁, 국민소통 정책이 이행되도록 기독교인들이 더 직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해야 한다는 제안도 있었습니다. 희망정치시민연합 김희석 사무처장은 이를 낮은 수준의 실천을 넘어선 구조적 변화를 이끄는 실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좋은교사운동 문경민 정책위원장은 자유학기제를 도입해 중학생들이 직업을 탐색할 기회로 삼겠다고 한 당선인의 공약은 핵심 방향과 지원체제 구축, 재정지원 규모 등이 신속하게 마련돼 일관성 있게 추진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기독시민단체의 교육운동은 하나의 교육과제를 선점해 대안까지 고려하는 방식으로 전개돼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대중운동으로 펼쳐갈 수 있는 그 과제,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바로 그거, 그 과제를 놓고 단순히 문제 제기를 하겠다라는 수준에서만 그것들을 보지 않고 문제 해결까지 생각을 하면서.
더 이상 어떤 한 사람에게 바라는 어떤 그런 메시아적인 그런 생각들을 좀 놓아야 되지 않을까. 함께 준비하고 내가 직접 만들어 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박근혜 당선인은 대선 기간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만들어 국민들을 행복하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앞으로 오 년 기독시민단체들은 국민과의 약속이 실천될 수 있도록 격려자로 때론 감시자로 역할을 다하겠다는 각오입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찬반 논란이 거듭됐던 서울 학생인권조례에 대해 서울시 교육청이 올해 말까지 수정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교사와 학생, 학부모, 공무원, 교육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교사 생활지도권 강화 방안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 지난 이십일 일 첫 회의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협의회는 사월까지 학교 현장의 실태조사와 의견 수렴을 거쳐 올해 말까지 교사의 학생 생활지도권 보장을 위한 수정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 칠월과 십이월에는 서울시 내 일선학교 생활지도부장과 토론회를 열고 오는 십이월 최종 조례 수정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서울학생인권조례 개정안 발의는 내년 상반기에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문용린 서울시 교육감은 당선 이후 쟁점이 되는 몇 가지 조항들을 고심하며 여러 차례 개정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해외 파송 선교사의 약 팔십 퍼센트가 사십 대 이상으로 젊은 청년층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교사 파송률도 둔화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선교연구원은 국내 각 교단 선교부와 선교단체들을 대상으로 선교 현황에 대해 설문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해외 파송 선교사 수는 만 구천칠백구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그중 선교사의 연령대를 살펴보면 사십 대가 사십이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오십 대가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이 칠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대는 사 점 사 퍼센트였고 삼십 대는 십칠 점 구 퍼센트로 이십, 삼십 대 청년 선교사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와 함께 선교사 수는 지난해에 비해 사백이십오 명 증가했지만 증가율은 이 점 이 퍼센트로 이천팔 년 이후 연평균 증가율 이 점 사 퍼센트에 비해 약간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 관계자는 이러한 흐름대로라면 조만간 증가율이 마이너스가 될 것이라며 선교사 파송 감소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일일 시리아 수도 다마스쿠스 인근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해 최소 쉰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폭탄이 터진 곳이 도심 교차로여서 민간인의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시리아 집권 바트당 청사 주변에서 발생한 두 차례 폭탄 테러로 어린이를 포함해 이백여 명이 넘는 민간인이 부상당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인근 시리아 주재 러시아 대사관 건물도 일부 파괴됐다고 전했습니다. 테러를 일으켰다고 주장하는 단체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반군 조직 중 가장 극단적 성격을 띠고 있는 알카에다 연계단체 알-누스라 전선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연쇄 폭발 직후 정부군 건물 주변에도 포탄이 떨어졌으나 사상자는 나오지 않았다고 시리아 국영티비가 보도했습니다. 반군은 도심 주변에서 기습적으로 폭탄 테러 공격을 가하며 공세를 강화하고 있어 민간인 피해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연합이 박위근 대표회장 체제로 첫 임원회를 가졌습니다.
한교연은 서울시와 함께 작은 도서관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한교연은 제이 다시 일 차 임원회를 개최하고 서울시와 한국교회연합이 함께하는 작은 도서관 만들기에 동의했습니다. 임원회 결의로 한교연은 올해 안으로 서울시와 정식 협약을 맺고 도서관 백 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임원회에서는 지난 한교연 제이 회 정기총회 보고서에 삽입됐던 바른신앙 수호위원회 보고 중 일부가 실행위를 거치지 않았다는 점이 지적돼 해당 부분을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대표회장 박의근 목사는 이단성과 관련된 일부 문건이 실행위를 거치지 않고 들어가 여러 지적이 있었다며 이단 문제는 신중해야 하기 때문에 절차상 문제가 있다면 해당 보고서에서 삭제하는 것이 좋겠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교연은 사무총장 서리에 선임된 김춘규 장로를 정식 사무총장으로 인준했습니다. 또 재단법인 국제복지선교협회와 굿타이딩스 두 단체의 가입 신청도 승인했습니다.
이 밖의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제십칠 회 좋은 티비 프로그램상 추천을 받습니다. 추천 부문은 생명, 여성, 평화, 청년, 청소년이며 추천 대상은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방송된 프로그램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선교사역 중 불의의 사고로 사망한 이들을 위해 순직자 제도를 시행합니다. 노회를 통해 순직자 신청을 접수 중이며 심사를 거쳐 선정될 경우 총회 순직자 명단에 등재됩니다. 수원지방법원이 씨티에스 기독교티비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혐의로 용인시 모 교회 최모 목사에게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임원회가 이십칠 일 실행위원회를 열고 직접 투표와 제비뽑기를 혼합하는 내용의 선거법 개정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이번 주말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레 내린 눈으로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지방의 경우 길이 매우 미끄러운데요. 보행자 안전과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서해안과 동해안, 강원 산간지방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전 영하 칠 도, 춘천 영하 십 도, 부산 영하 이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 도, 강릉 대구 육 도, 광주 오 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도 영서지방에 눈이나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가오는 삼일절에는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